2025년 7월 원숭이띠 운세 변화와 도전 속에서 지혜롭게 기회를 잡는 달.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달 7월을 맞이하여 2025년 원숭이띠 여러분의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영리하고 재치 있으며 유연하고 다재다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죠. 7월은 이러한 원숭이띠의 기질이 빛을 발하며 변화와 도전 속에서도 여러분의 지혜와 순발력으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흥미롭고 역동적인 기운이 가득한 달이 될 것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마치 재주 많은 원숭이가 새로운 나무를 발견하듯 여러분에게도 흥미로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재물운 기회와 변동성 사이의 현명한 선택. 2025년 7월 원숭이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다소 변동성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의 영리함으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도 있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신중한 판단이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받거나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평소에 관심을 가졌던 분야에 대한 투자를 고려하고 있었다면 지금이 바로 행동에 옮길 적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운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과거 여러분의 심도 깊은 연구와 정보 탐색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7월 중순에는 주변의 달콤한 유혹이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쉽게 벌면 쉽게 나간다는 말을 항상 명심하고 자신의 능력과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투기성이 강한 분야보다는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금을 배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재물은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은 과감히 줄이고 저축이나 미래를 위한 투자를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재물을 과시하기보다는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고 필요한 경우 어려운 이웃에게 베푸는 마음을 가진다면 더욱 큰 복이 돌아올 것입니다. 충동구매는 절대 금물이며 큰 돈이 나가는 지출은 배우자나 가족과 충분히 상의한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영업자나 사업가에게도 새로운 사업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의 뛰어난 재치와 기획력이 빛을 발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성공적으로 현실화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 숨겨진 니즈를 파악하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발굴하여 매출을 크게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고객 유치에 성공하거나 사업 확장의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프로젝트나 계약이 순조롭게 풀리면서 상당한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니 협력 관계를 잘 유지하고 새로운 제안에도 열린 마음으로 임하세요. 하지만 모든 제안을 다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지 꼼꼼히 따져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7월 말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미리 비상금을 마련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이나 중요한 서류 작성 시에는 꼼꼼하게 내용을 확인하고 법률 전문가의 검토를 받는 등 작은 부분이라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무리한 대출은 피하고 현재의 자금 상황을 고려하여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사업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기술 도입이나 설비 투자 등 큰 비용이 들어가는 결정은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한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재치와 순발력으로 난관을 돌파하는 달. 7월은 원숭이띠 여러분의 직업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영리함과 재치가 빛을 발하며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뛰어난 순발력으로 난관을 돌파하고 능력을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직장인이라면 맡은 업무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여 상사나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특히 복잡하거나 급변하는 상황에서 여러분의 기지가 빛을 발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승진이나 연봉 인상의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으며 새로운 프로젝트의 리더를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고 유연한 사고방식으로 동료들과 협력하여 시너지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7월 초에는 중요한 발표나 프레젠테이션이 있다면 철저하게 준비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세요. 다만 너무 자신의 지혜로움을 과신하여 독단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팀워크를 중요시하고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자세를 유지한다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는데 시간을 투자한다면 업무 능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꾸준한 자기개발은 여러분의 경쟁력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있다면 7월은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영리함과 재치가 면접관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원하는 직종이나 기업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강점, 특히 문제 해결 능력, 유연성, 커뮤니케이션 능력 등을 면접이나 자기소개서에서 잘 어필한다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니 인맥을 활용하여 정보를 얻고 조언을 구하는 것을 망설이지 마세요. 이직을 생각하고 있다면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현재 직장의 장단점과 이직할 곳의 장단점을 면밀히 비교 분석하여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연봉만을 고려하기보다는 자신의 커리어 발전과 장기적인 비전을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업가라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성공적인 결실을 맺거나 기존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새로운 트렌드를 읽는 여러분의 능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과감한 투자가 필요할 수도 있지만 위험 요소를 충분히 검토한 후 결정해야 합니다. 적극적인 마케팅 전략을 세우고 고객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동종업계 사람들과 교류하며 정보를 얻고 새로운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것도 사업 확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7월 말에는 예상치 못한 계약이 성사되어 사업이 번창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과감한 추진력과 함께 세심한 계획과 실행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비전을 명확히 제시하고 직원들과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면 더욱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직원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투명하고 공정한 경영을 통해 내부 결속을 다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운 활력 넘치지만 규칙적인 관리가 필수. 원숭이띠 여러분의 7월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좋은 편입니다. 활력이 넘치고 에너지가 충만하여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을 느낄 것입니다. 끊임없이 움직이고 활동하려는 욕구가 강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넘치는 에너지로 인해 과로하기 쉬운 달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체력을 너무 맹신하여 무리하게 일하거나 활동한다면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라는 말을 항상 명심하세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필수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위로 인해 쉽게 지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적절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에어컨 바람에 직접적으로 노출되는 것을 피하고 실내의 온도차에 주의해야 합니다. 냉방병에 걸리지 않도록 얇은 겉옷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인스턴트 음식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 건강 또한 중요합니다. 영리하고 생각이 많아 스트레스를 받기 쉬운 원숭이띠는 스트레스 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나 복잡한 인간관계로 인해 불안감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요가, 가벼운 산책 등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시간을 갖는다면 더욱 활기찬 7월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주말에는 업무에서 벗어나 완전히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하거나 오랜만에 친구들이나 가족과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치므로 항상 밝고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성 질환을 앓고 있는 분이라면 꾸준히 병원에 방문하여 정기 검진을 받고 의사의 지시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나 흡연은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활동량이 많은 뱀띠는 관절이나 근육 부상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애정운 재치와 매력으로 이끄는 관계. 7월은 원숭이띠 여러분의 애정운이 매우 활발하고 흥미로운 달입니다. 여러분의 재치와 매력이 빛을 발하여 연인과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지고 솔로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미 연인이 있는 분이라면 서로에 대한 애정과 흥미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서로의 마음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대화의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유머 감각과 재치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작은 오해가 있었다면 이번 달에 솔직한 대화를 통해 풀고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데이트를 하거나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행을 떠나거나 둘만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취미 생활을 함께하는 등 둘만의 특별한 시간을 만든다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7월 중순에는 상대방에게 깜짝 이벤트를 해주거나 진심이 담긴 선물을 해준다면 더욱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질적인 것보다는 마음이 담긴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아낌없이 사랑을 표현한다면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고 각자의 시간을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로라면 뜻밖의 장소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리함과 재치 그리고 다재다능한 매력이 빛을 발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동호회 활동이나 새로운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거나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기회를 늘려보세요. 7월 초에는 소개팅이나 미팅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다가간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첫인상이 매우 중요하니 깔끔하고 개성 있는 모습으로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유쾌한 대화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세요. 상대방의 진심을 파악하고 자신과 잘 맞는 사람인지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관계를 진전시키기보다는 서로에게 익숙해지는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관계에서도 화목한 기운이 넘쳐납니다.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나들이를 가는 등 소중한 시간을 보낸다면 더욱 행복한 7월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에게 먼저 연락하고 안부를 묻는 등 소소한 관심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 짧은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족 간의 갈등이 있었다면 여러분의 재치 있는 중재로 오해를 풀고 화합을 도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유쾌한 에너지가 가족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학업운 및 대인운 뛰어난 이해력과 넓어지는 인맥. 7월은 원숭이띠 여러분의 학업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뛰어난 이해력과 순발력으로 어려운 문제도 쉽게 해결하고 새로운 지식을 빠르게 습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학생이라면 시험이나 발표에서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잡한 개념이나 문제도 쉽게 이해하고 적용하는 능력이 돋보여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꾸준히 노력해온 부분에서 성과를 보게 될 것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학습에 임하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는 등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자한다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그룹 스터디나 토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고 다른 사람들과 아이디어를 공유한다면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높게 잡고 도전한다면 예상보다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업무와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외국어 공부를 시작하는 등 자기 개발에 투자한다면 미래를 위한 좋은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업무 관련 세미나나 워크숍에 참여하여 새로운 정보를 얻는 것도 좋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는 여러분의 경쟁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직업적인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업무 프로세스를 익히거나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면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대인운 또한 매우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고 여러분의 영리함과 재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찾고 함께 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에 좋은 시기이며 기존의 인간관계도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특히 7월에는 여러분의 유머 감각과 다재다능한 매력이 빛을 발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거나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는 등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인맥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시야를 넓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도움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조언과 재치 있는 도움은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며 이는 다시 여러분에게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갈등이 있었다면 먼저 화해를 청하고 오해를 풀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한다면 더욱 행복하고 안정적인 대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7월 중순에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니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에게 7월은 어떤 의미일까? 원숭이띠는 영리하고 재치 있으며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5년 7월은 이러한 원숭이띠의 기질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재주 많은 원숭이가 새로운 나무를 발견하듯 여러분은 변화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잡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도전과 혁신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삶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다만 너무 영리함만을 믿고 꼼수를 부리거나 타인을 속이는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꽤 많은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는 말을 기억하세요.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이 좋다고 하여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인간관계에서 너무 가볍게 행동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신중한 판단과 책임감 있는 태도가 뒷받침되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7월은 여러분의 지혜와 순발력을 바탕으로 삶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다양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은 분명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한 달 동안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재치와 성공적인 한 달을 기대합니다. 행운을 부르는 팁. 행운의 색깔 노란색, 갈색 계열, 지혜, 안정, 창의성. 특히 노란색은 원숭이띠의 영리하고 활기찬 기운을 더욱 북돋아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4, 9 변화, 완성. 새로운 변화 속에서 안정적인 결실을 맺는 데 도움이 될 숫자들입니다. 행운의 방향 서남쪽, 지혜, 통찰력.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지식을 탐구할 때 서남쪽 방향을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7월에는 새로운 분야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탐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지식과 시야를 넓히는 데 집중한다면 더욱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유쾌한 에너지를 나누고 작은 도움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을 위한 작은 선물이나 휴식을 통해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바쁘게만 보내기보다는 자신을 돌아보고 미래를 계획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더욱 만족스러운 7월을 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여행을 떠나 새로운 영감을 얻는 것도 좋습니다. 2025년 7월 원숭이띠 여러분의 모든 노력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기를 바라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7월이 지혜와 재치로 가득한 성공적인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